여기는 <clears throat> 라자라는 도시에 여기 해변가에 나와 있어요. 오, 사람 많죠? 이건 뭐 사람 구경하러 나왔네. 오, 아, 돼지? 이게 웬 돼지지? 아, 오버. 어. 어, 아, 우리 내가 뱀, snake. 아, 뱀띠, 뱀띠라고 뱀이 있네. 음. 와. 엄청 많어. 많아도 이렇게 많나? 사람 구경하러 나왔어. 어, 저거는 을사년 뱀이에요, 뱀. 어우, 멋있게 생겼다, 아주 뱀.
Có con, có con nhỏ nữa. Con nhỏ dưới kia kìa.
뱀입니다, 뱀. 네. 오, 사람 많다. 지금 시간이 베트남 시간 아홉 시 십 분.